이재명 정부를 선택한 효능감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강은 흘러야 합니다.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모든 개발과 대책은 이 전제를 바탕으로 수립하면 됩니다. 그것이 그렇게 어려운 것입니까? 결단의 문제일 뿐입니다. 이재명 정부와 김성환 환경부는 더 이상 좌고우면하지 말고 결단하십시오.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십시오. 이명박의 대국민 사기극에 따져볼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국민은 잘못된 과거와 과감히 단절할 줄 아는 정부를 원합니다. 이재명 정부를 선택한 국민에게 효능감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평가와 실망 속에 윤석열을 키워낸 문재인 정권의 과거를 되풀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재명 정부는 이명박 정부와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쉬운 선택의 기회를 놓치지 않기 바랍니다. 강은 흘러야 한다는 만고불변의 진리를 거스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김성환 기후부 장관은 사대강 재자연화 추진안 조속히 마련하고 당장 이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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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행하라!